너 눈 감아봐. 너 이거 모르잖아.
응. 별로야?
야!
왜 좋아? 아, 뭔
향 안 나? <laughs>
냄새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 헤이지니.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오늘은 지니가 강이와 함께 빠바 랜덤 버튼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 강이 준비됐나요?
아, 그럼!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까가!
자, 우리 친구들과 강이는 처음 보는 걸 거예요. 자, 앞에 보면은 다양한 색깔의 알록달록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고르면은 이 버튼 색깔과 같은 음식이 있는데 맛있는 음식이 나올 수도 있고 맛없는 음식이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 어.
자, 그래서 버튼을 잘 골라봐야 돼요.
그렇군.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첫 번째 버튼을 골라볼게요.
맞아, 맞아, 맞아.
가위바위보!
와, 드디어 이겼네.
드디어 지니가 처음으로 이겼죠?
근데 어차피 한 번씩 고르는 거잖아.
일단 지니는 빨간색,
잘 생각해봐. 아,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한번 정리를 하자. 너는 이 색이 뭐 나올 건지 한번 유추, 한번 생각을 해봐.
보라색 포도, 초록색 브로콜리, 노란색 레몬, 얘가 오렌지, 딸기 사과, 아니면 안 좋은 건 매운 거.
브로콜리, 레몬, 오렌지, 딸기, 사과. 어. 근데 너는 매운 것도 잘 먹고 신 것도 잘 먹고.
그치? 그래서 지니는 이 두 개를 골라주세요.
<laughs>
지니는 빨간색 고를 거야.
빨간색?
응.
나는 그럼 일단 이 과일과 채소를 한번 해보자. 채소.
이제 바꾸기 없어.
어, 바꾸기 없어.
자, 그럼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세요!
자, 그럼 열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와.
대박! 지니가 제일 좋아하는 거 닭강정. 사랑해요, 여러분. 맛있다.
그래, 초록색은 채소밖에 없어, 일단.
먹어.
어우, 매워.
응?
그래도 뭐 채소는 몸에 좋으니까.
오.
다음번에도 더 맛있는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먹을 거야.
그럼 이거 안 먹어도 돼? 진짜로?
다음에도 나도 안 주면 되니까.
하나 먹어볼래?
아이, 싫어. <laughs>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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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자, 그럼 두 번째 버튼 한번 골라볼까?
아, 초록색은 일단은 예견은 맞았어. 채소였어. 근데 과일일 줄 알았는데 과일이 안 나왔어.
응.
그럼 난 오렌지가 나올 것 같아.
지니는 사실 이 두 개가 너무 궁금해요.
어떤, 뭐가 있을까?
이게 약간 황갈색이랑 친구들 이게 보라색이래요.
안 좋은 건 모르겠는데 일단 가지, 포도.
가지, 가지 지니 좋아하는데? 그럼
근데 사실 지금 포도가 나올 시기는 아니야.
지니 이거. 자, 그럼 두 번째 버튼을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야! 자, 두 번째 음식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아유, 나는 뭐, 뭐 나는 아니?
강이 바꿀래? 왜?
아유야, 지금 향 느끼는 거 없어? 어, 뭔가 막, 막 냄새가 막 올라오지 않아? 막 이 냄새가 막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 냄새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강이가 지금 신났죠? 왜냐하면 친구들 음식이 들어올 때부터 아주 달콤한 오렌지 향이 났거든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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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와! <laughs> 몰라, 열어볼래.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양배추.
세상 보라색이네? 부탁이 있어.
아니, 그런 부탁 아니, 싫어.
내가 이걸 먹을 테니까 내 코에다 오렌지를 대줘.
알았어. <laughs> 그 정도 해줄 수 있어.
자, 코로 향을 맡으면서.
<laughs>
음, 맛있다. 아니, 안 먹어.
<laughs>
자, 중간 점검. 지니는 첫 번째 좋은 게 나왔고, 강이는 두 번째 때 좋은 게 나왔고.
아니야, 피망이 좋을 수도 있잖아.
됐어. 자, 그래서 다음 세 번째 버튼을 골라볼게요. 도전을 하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지니는 이 황갈색을 고르지 않겠어.
음.
아, 카레! 떡! 떡! 떡 좋아하지! 인절미! 인절미! 인절미 아니야? 지니 이거.
나 근데 사실 나도, 나도 한번 도전해볼래.
카레!
난 도저히 내가 지금까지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이 파란색에 파란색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이 뭔지 일도 모르겠어.
왜 파란색 뭔데?
일단 궁금해. 그래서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세요!
자, 세 번째 음식이 도착했어요, 강이.
나는 향을 너무 잘 맡나 봐.
왜? 뭔데?
내가 말한 그게 온 것 같아. 너 이거 향 냄새 안 나?
응. 강이 눈 감아봐. 이 뭔데?
너 눈 감아봐. 너 이거 모르잖아.
응. 별로야?
야!
왜 좋아? 아니, 뭔, 아니, 뭔 소리야?
향 안 나? <laughs>
뭔 냄새야?
나는 이걸 준비한 친구에게 박수를 치고 싶어.
아! 아, 이게 사람 도전하면 안 돼!
뭔지 알아? 아니야, 뭔지 알아? 하나, 둘, 셋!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잘 골랐다. 명절 때 쓰고 남았던 황태를 이렇게 재활용하는.
그래, 이거, 이거 맞춰서 먹어.
왜 그래, 오늘?
<laughs>
아니, 뽀개면 안 되지.
왜?
그냥 먹어. <laughs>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세 개 다 먹겠다.
어우, 나 무조건 이겨야 돼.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뭐! 아니, 세 번 하자며.
여러분 잘 봐요.
세 번 하자며.
강이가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눌러줘요.
아니, 진짜 세 번 하자는 거 아니야.
지니의 오른쪽 귀가 안 들려요. 자, 아쉽네.
세 판이래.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이에요. 자, 마지막은 강이와 지니가 서로 골라주게 하자.
마지막 대결. 그래?
자, 먼저 골라봐, 강이.
지금까지 했던 색 상관없는 거지.
응. 지니는 빨간색.
난 초록색. <laughs> 왜 너 골라? 왜? 왜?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아까 초록색 피망 나왔지?
어, 안 좋은 거니까 좋은 거. 야! 진짜 나빴다. <laughs> 야!
자, 가져가세요.
진짜, 야, 진짜 나빴다. 야, 진짜 나빴다. 생각해보니까.
자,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지니 앞에 있는 빨간색 음식이.
강의 앞에는 초록색 음식.
자, 서로에게 음식을 전해줄게요.
자, 일단 확정이야. 나는 일단 맛없는 거야. 나는 어차피 확정이니까 너는 한번 보자. 어, 나는 확정이잖아.
좋은 거야? 어? 좋은 냄새 나네? 강이 눈 감아봐.
너 내가 장담하는, 아 잠깐, 아, 알았어 알았어 장담하는데 너 소리를 전방에 초 내밀 거야.
강이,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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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응.
십 초. <laughs> 이거 오 초짜리도 아니야. 어우, 야.
어, 뭐야?
어우, 야, 이거 뭐야?
어, 내가 잘못 봤나?
아, 왜 고추장 냄새가 나? 어, 야, 고...
알 수 없는 음식이야.
너는, 일단 너는, 이것도 일단 초록색이든?
일단 빨간색이야. 응.
넌 십 초 동안 소리 지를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해!
와! 대박! 대박! 메론이야! 왜 메론을 생각하지 못했지? 먹어봐, 강이. 이 뭐야? 와! 진짜 맛있어. 라즈베리라는 과일 같은 게 있는데 지니 생각에는 이 위에다 뭘 뿌린 것 같은데? 라즈베리라고 처음 봐? 와플 안 먹어봤어? 오, 깜짝이야. 뱉지 마!
어, 세상에 이런 맛이 있어?
아, 또 궁금하게 만들어.
<laughs> 궁금해하지 마!
<laughs> 무슨 맛인데?
난 그냥 너의 친오빠로서 <laughs> 궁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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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끔찍해. 어!